오늘 역대하 십삼 장 일 절부터 십사 장 일 절까지 우리 함께 말씀을 들었습니다. 오늘은 북이스라엘 여로보암 왕 때, 그리고 남유다는 아비야 왕이 이제 왕이 되어서 나라를 다스리고 있는 가운데 두 국가가 이제 어떻게 보면 내전과 같고 전쟁을 일으켰던 장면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여로보암은 열 지파를 거느린 큰 나라였습니다. 하지만 아비야는 두 지파를 거느린 남쪽의 작은 국가였죠. 다르다는 게 있다면 여로보암은 강력한 군대와 또한 여러분 큰 땅을 갖고 있었고, 또 남유다 땅은 하나님을 경외하지만 용감하고 한 마음을 다하여 나라를 새롭게 이제 세우는 그런 단계에 있었습니다. 이들이 어떤 관계 속에 전쟁이 일어나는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이 두 전쟁을, 두 국가의 전쟁을 보면서 오늘 우리가 과연 어떤 마음으로 이 시대를 살아가야 될지를 분명하게 깨닫게 됩니다. 기독교인들은 그냥 삶을 살면서 어려운 일만 지나가면 되겠다라고 생각하는 안일한 마음을 가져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열방과 세계 가운데 예수를 전하는 그리스도의 여러분 제사장이기 때문이죠. 성경을 통해서 그 시각으로 세상을 보는 안목이 있어야 합니다. 말씀을 들으시면서 하나님 이 시대를 분별할 수 있는 분별의 눈을 달라고 기도하십시오. 우리가 되게 요즘 뉴스 보기 힘듭니다. 또 알고 싶지도 않고, 저도 그래서 며칠째 지금 신문을 못 펴고 있는데 무섭습니다. 무슨 일이 일어날지. 하지만 오늘 이 말씀을 대하면서 전쟁은 여호와께 속하였고 하나님은 우리 편이시라는 것을 알게 되면서 담대하게 기도로 나아가려 합니다. 여러분 삼 절 말씀부터 보면은 아비야가 여로보암과 더불어 싸우매라고 말했습니다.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우리의 삶은 역시 영적 전쟁, 현실에서는 전쟁과 같은 삶을 살고 있습니다. 삼 절에 보니까 아비야, 남유다의 아비야 왕은 용감한 군사 사십만 명을 택했고 싸움을 준비했습니다. 북쪽의 여로보암은 큰 용사 팔십만 명을 대하여 이제 진을 치게 됐죠. 고대 전쟁은 진의 전쟁이죠. 팔십 대 사십입니다. 근데 이 군사 조직이 매우 흥미롭습니다. 용감한 군사, 한 마음으로 전쟁에 임하고 하는 그 용감한 사람들입니다. 전쟁은 여러분 무기도 중요하고 기술도 중요하지만 확실히 여러분 그 군기 아니겠습니까? 군기가 아주 이제 충만한 거죠. 근데 여로보암의 진영을 보면 팔십만 명이다. 이 숫자적으로도 여러분 차이가 납니다. 현대전과 다르게 여러분 고대는 숫자 싸움이죠. 거기다가 큰 용사라고 하는 거 보니까 이제 키보르 헤아일이라고 하는 거 이제 히브리 말이 나오는데요. 이거는요 어떤 말이냐면 군대 영웅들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특전사를 능가하는 사람들. 전쟁에 아주 잔뼈가 굵어서 강력한 군대를 이루는 사람들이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을 보면 전쟁 자체가 이거 무의미한 겁니다. 어떻게 여러분 우리가 미국하고 싸워서 이기겠습니까? 불가능하죠.
근데 이 전쟁을 이제 대명하면서 이 전쟁의 상향이 마치 국가 간의 어떤 이익관계로 일어나는 그런 내전 수준이 아니라 이것은 영적인 싸움인 것을 우리는 분별할 수 있습니다. 이때 여러분 놀라운 것은 남유다의 왕이었던 아비야가 했던 행동들입니다. 우리 사 절을 보시면 아비야가 에브라임 산지 중에 스바림 산위에 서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비야가 지금 설교하고 있습니다. 오 절에 보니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소금 언약으로 이스라엘 나라를 영원히 다윗과 그 자손에게 주신 것을 너희가 알 것이 아니냐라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아비야는 성령 충만합니다. 지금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 붙잡고 우리의 정통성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정통성은 뭐냐면 다윗 언약입니다. 다윗 언약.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내 나라를 영원히 굳건하게 해주겠다라고 말했죠. 근데 그것은 변하지 않는 소금 언약이다. 소금 언약이라는 건 변하지 않는 거죠. 변하지 않는 언약을 하나님의 인을 쳐서 새긴 언약이다. 그러니까 우리는 다윗 언약을 따른다. 우리는 다윗이 믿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런 국가다라고 해서 지금 군대 앞에 놓고 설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왕은 정치만 잘하면 되겠습니까? 과거에 우리나라 이제 장로님 대통령들도 두 분이나 계셨어요. 근데 어떤 때 보니까 제가 어린 나이지만 왜 장로님이신데 왜 믿음으로 하지 않나? 뭐 잘하신 일도 있지만 여러분, 우리나라 템플스테이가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한 것은 이명박 정권 때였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곳곳마다 도시 중간중간에 이 기, 기독교는 없고 이 템플스테이가 쫙 생겼던 것이죠. 이것들을 보면서 여러분, 왜 우리는 신앙과 정치를 이분화해서 할까? 교회는 가는데 왜 우리는 학교와 신앙과 정치와 모든 건 다 따로 놀까? 이런 안타까움이 그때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비야는 어떻게 말합니까? 아비야는 분명하게 얘기합니다. 우리는 다윗 언약 속에 있는 국가다. 전쟁 앞에서 여러분 여러 가지 군대들을 갖다 끌어올리고 해야 되는데 그들 앞에서 지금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면서 설교하고 예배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전쟁은 누구에게 속했습니까? 여호와께 속했습니다. 우리 사무엘상 십사, 십사, 십칠 장 사십칠 절, 십칠 장 사십칠 절 보면 전쟁은 여호와께 속하였나니 그가 우리를 너희 손에 넘기시겠다. 다윗과 골리앗 전쟁에서 다윗이 외친 겁니다. 소년 다윗이 전쟁은 여호와께 속하였다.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않음을 우리가 알고 있다. 전쟁은 여호와께 속했다. 그 다윗과 맺으신 하나님의 약속, 소금 언약을 지금 아비야가 끌고 나와서 선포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으로서는 여러분 대진표를 보면은 완전히 이제 차이가 많죠. 이 실력 차이 뭐 이런 거 보면 엄청나게 차이가 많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없는 강력한 군대, 그러나 하나님으로 똘똘 뭉친 여러분 군대, 어떻게 될까요? 우리는 이 사건을 놓고 우리 현실을 대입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가정 형편, 교회 상황, 국가와 민족과 세계 열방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지금 아비야와 여로보암의 전쟁을 놓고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그때 그 전쟁 앞에 있을 때 그들은 뭘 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여러분 전쟁에 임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이 오늘 우리에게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육 절에 보니까 다윗의 아들 솔로몬의 신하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일어나 자기 주를 배반하고 칠 절 남봉꾼 잡배들, 그러니까 깡패들 모았다는 것입니다. 스스로 강하게 되어서 르호보암을 대, 대적했다. 근데 그때 르호보암이 어리고 마음이 약했다. 그러니까 심신이 약했다는 표현을 보기보단 믿음의 담대함이 없었다는 것을 얘기하는 거죠. 어, 여러분, 우리는 스스로 마음이 강한 사람이 없습니다. 심리학자들도 말합니다. 내면이 강한 사람은 처음부터 있지 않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여러분 여호수아와 같이 담대함을 얻을 수 있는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믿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을 믿는 거는 하나님 말씀을 늘 내가 계속적으로 읽고 여러 그 말씀을 붙잡는 트레이닝이 필요합니다. 연단 속에 말씀을 활용하는 것, 기도로서 무장하는 것, 하나님의 거룩한 예배 앞에 나가는 것들, 이런 것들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여러분, 저희 자녀들도 보면은 그래요. 이렇게 교회 와서 예배 드리고 하는 것들이 제 때로는 이해를 못할 때가 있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왜 우리가 교회를 나가야 됩니까? 다른 집 아이들은 일주일에 한 번 가는데 심지어는 시험 때는 안 가도 되는데, 여러분 그런 게 아니잖아요. 어떤 상황 속에서든지 여러분 강하고 담대함을 얻기 위해서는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거룩한 예배 자리에 나가고 주님의 말씀을 확인하고 믿음의 기도로 엎드리는 것이 너무나 필요합니다. 이 세대를 이기는 것은 마음의 깡이 아니라 믿음의 담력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자녀들에게 우리 개인이 오늘 이 말씀으로 무장하길 간절히 바랍니다. 그는 계속해서 설교합니다. 팔 절에 보니까 중반절에 여로보암은 너희를 위하여 신을 만들어 금송아지를 만들었다고 하죠. 참 여로보암은 국가 시스템을 완전히 망가뜨린 것입니다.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이 제사제도, 국가 시스템, 여호와 이 말씀으로 인한 이 국가 시스템을 완전히 정복하고 나라를 망하게 만든 원흉입니다. 그러니까 북이스라엘이 멸망하게 된 것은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열왕기에서 말하는 건 뭐냐면 그들이 여로보암의 죄를 따라갔다. 그들, 그 왕, 북이스라엘 왕들의 실패를 보면서 항상 여로보암의 뒤를 따라갔다. 여로보암의 스타일이다라고 계속해서 얘기하시는 거죠. 여로보암은 남쪽과 북쪽에 단과 베델에 각각 하나씩 금송아지를 만들었죠. 그래서 원래는 예배를 이제 이스라엘에 있는 성전 예배를 드려야 된단 말이죠. 거기에 법궤가 있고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 만드신 그런 예배 방법이 있습니다. 근데 그거를 이제 버리고 자기 스타일로 북쪽과 남쪽에 금송아지를 만들고, 자 이제부터 이거를 하나님이라 칭하자. 꼭 거기 가서 예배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또 여러분 어떤 나쁜 짓을 저질렀습니까? 구 절에 보니까 아론 자손인 여호와의 제사장들을 쫓아냈다. 하나님은 제사장 제도를 아론 계통의 제사장들을 하나님의 전에 섬길 것을 명하셨습니다. 그래서 누구는 뭐라고 누구는 뭐라고 다 그 계통별로 여러분 직임대로 역할이 있어요. 그거 벗어나면요 심지어는요 죽이기도 했단 말이죠.
그런데 그것을 우습게 여기고 다 쫓아내고 어떻게 했냐면, 그 여러분 중반에 보시면 어린 수송아지 구 절 중반절 보면 어린 수송아지 한 마리 숫양 일곱 마리 끌고 와서 장립을 받고자 하는 자마다 허무한 신들의 제사장이 될 수 있었다. 하나님이 만든 제사 제도를 완전히 일부러 망가뜨린 겁니다. 나라의 근간, 하나님의 말씀, 예배의 근간을 다 망가뜨린 게 누구, 누구이십니까? 여로보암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 지금 다 있는 우리 한국의 정치와 경제와 사회와 문화와 또 우리 신앙의 모든 근간이 유지되고 있는지 붕괴되고 있는지를 잘 보십시오. 우리는 지금 다윗의 길을 가고 있습니까? 여로보암의 길을 가고 있습니까? 여로보암의 가는 길을 가는 사람들은 여로보암처럼 망할 겁니다. 왜냐하면 성경이 그걸 말하고 있기 때문이죠. 이렇게 그들을 쪼아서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지금 팔십만의 대군대, 강력한 군대를 끌고 온 저 사람들 두려워하지 마 이거예요. 다 종이 호랑이야, 종이 호랑이. 우리 하나님을, 우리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 하나님이 계시다라는 것을 계속해서 얘기해 주는 것이죠. 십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에게는 여호와께서 우리 하나님이 되시니 우리가 그를 배반하지 아니하고 여호와를 섬기는 제사장이 있으니. 아멘. 우리는 우리에게 누가 계시다? 하나님이 계시다. 여러분, 여기 언더라인을 쫙 그어야겠죠. 우리에게 누가 계시다? 하나님이 계시다. 아무도 없는 것 같지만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계시다. 여러분, 우리 자녀들 하나님이 계시다. 여러분, 우리 인생 하나님이 계시다. 우리 대한민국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이긴다는 것이죠. 이 사실을 믿으십니까? 관념으로 이해하지 말고 느낌으로 받아들이지 말고 말씀 그대로를, 있는 그대로를 수납하시는 거예요. 내 마음에. 그럴 때 여러분, 그들은 이와 같이 하나님 앞에 말씀을 놓고 우리는 예배하는 백성이야. 우리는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신다. 그것을 선포하며 전쟁에 나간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들을 향하여 이제 북이스라엘 여로보암 무리를 향하여 십이 절에 말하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사 우리의 머리가 되시고 그의 제사장들도 우리와 함께하여 전쟁에 나팔을 불어 너희를 공격하느니라. 이스라엘 자손들아, 이스라엘 자손은 북이스라엘 여로보암 편에 있는 사람들이죠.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와 싸우지 말라. 너희가 형통하지 못하리라. 하나님께서 바로 이렇게 아비야를 통하여서 여로보암에게 기회를 주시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은 그냥 가만히 있다가 때리지 않습니다. 분명하게 말씀으로 기회를 주십니다. 지금 이 대한민국에도 주님 기회를 주고 계십니다. 우리 성격에는 당장에 불을 뽑겠지만, 칼을 뽑겠지만 하나님은 기회를 주시는 겁니다. 악인들이라도 회개하고 돌이키도록. 하지만 하나님이 정하신 데드라인을 넘어가면 여러분, 그때는 돌이킬 수가 없는 것이죠. 여호와와 싸우지 말라. 여러분, 지금 우리는 하나님과 싸우지 않습니까? 지금 우리 국가는 하나님과 싸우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우리 사회는 하나님을 대적하고 있지 않습니까? 열방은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향해 전쟁에 칼을 뽑는 사람은 이와 같이 망한다는 것이죠. 잠언과 시편은 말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다라는 거예요. 어리석은 자는 하나님이 없다 하느니라. 여러분, 하나님이 어디 계셔? 나라의 예배와 모든 것들을 다 망가뜨리고 이제는 하나님께서 세우신 도성 남유다를 향하여 칼을 뽑았습니다. 여러분, 그들은 어떻게 전쟁에 하겠습니까? 십이 절부터는 전쟁에, 십삼 절부터는 전쟁의 국면에 들어가는데요. 보니까 이제 두 부류가 이제 전쟁에 붙었는데 보니까 십삼 절 후반에 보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있고 그 뒤에 복병이 있다. 그러니까 앞에 이제 본진이 있고 뒤에 복병이 있어서 이제 샌드위치로 탁 겹겹이 쌓인 거죠. 전제 숫자도 불리해 죽겠는데 앞뒤로 여러분 붙은 거죠. 이게 이제 되게 이제 전술 보면 좁은 골목 통로에서 적군을 맞아들이면 승산이 있잖아요. 그죠? 아무리 이제 상, 숫자가 많아도 골목에서 딱 있으면, 딱 막으면 여러 명도 감당이 돼요. 근데 앞뒤로 이제 샌드위치로 쌓인 거예요. 겹겹이. 지금 우리 한국 사회가 그렇습니다. 우리 가정 상황이 그렇습니다. 앞을 봐도 뒤를 봐도 사방에 우겨쌈을 당해갖고 뚫린 건 하늘밖에 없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금 그런 거죠. 여러분은 이런 상황에 있으면 어떻게 하겠어요? 보통 사람들은 멘붕이 되죠. 정신이 나갑니다. 판단력이 흐려지고 주저앉아 버리죠. 하지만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사방이 막혔을 때 이렇게 하면 어떡하지, 저렇게 하면 어떻게 하지, 그걸 논하지 마시고 사방이 앞뒤로 막히고 사방이 꽁꽁 이제 매었을 때는 하늘을 바라보십시다. 십사 절 유다 사람이 뒤를 돌아보고 자기 앞뒤의 적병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부르짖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부니라. 주여 하면서 외치면서 주님 도와달라고 나팔을 부는 건 하나님의 전쟁 개시 신호입니다. 그들은 목숨을 걸고 하나님 붙잡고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이에요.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여러분, 부르짖지 않습니다. 제가 참 놀란 건요, 지금 이 가정은, 이 사람은 하나님께 나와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께 살려달라고 기도해야 돼요. 부르짖어야 돼요. 근데요, 힘들수록 더 그냥 주저앉아 있어요. 더 영적 침륜에 들어가요. 아예 도망가요. 피해요. 전화도 안 받아요. <laughs> 막 숨어요. 막 힘들수록. 여러분, 안 돼요. 사방이 우겨싸울 때 내가 피할 방법을 찾는 게 아니에요. 마음을 그렇게 약하게 먹으면 안 됩니다. 하나님께 나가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평소에 신앙생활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기도 생활을 해도 퐁당퐁당 했다 안 했다 했다 안 했다 하는 사람, 또 말씀을 읽었다 안 읽었다 안 읽고 쭉 버텼다가 일주일에 한 번 겨우 주일 나오고 이런 사람은 이런 우겨싸움에 당하게 되면 바로 주저앉는 거예요. 바로 주저앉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를 군사로 부르셨어요. 전투병사로. 그런데 우리는 맨날 젖병을 빨고 있는 어린이가 되려고 그러죠. 안 됩니다. 군사로 기르셔야 합니다. 여호와께 부르짖고 나팔을 불며 나갔던 것입니다. 자, 여러분 십오 절 어떻게 되겠습니까? 유다 사람이 소리를 지르매, 간절한 외침입니다. 부르짖음입니다. 비슷한 상황이 여리고성 전투와 매우 흡사합니다. 이게 유다 사람이 소리를 지르매 하나님이 여리, 여로보암과 온 이스라엘을 아비야와 유다 앞에서 치시니. 할렐루야. 하나님이 치셨습니다. 우리 한번 같이 따라합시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이 나라의 소망은 하나님이십니다. 이 나, 우리 가정의 소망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저 정말 죽을 것 같아요. 숨도 못 쉬겠어요. 왜 자꾸 저한테 이러십니까? 아니에요. 여러분에게 승리를 주시기 위한 거예요. 우리가 대부분 기도 제목 쓸 때 우리가 어떻게 쓰냐면요, 여러 가지 중에 영적 성숙에 이르게 해달라고, 믿음의 성장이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거든요. 그거 여러분, 여러분의 정신으로 쓴 게 아니에요. 그쵸? 그런 것 같지 않으세요? 그래요. 이제 하나님이 그걸 쓸 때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좋다. 너 잘 얘기했어. 내가 너의 믿음을 끌어올려 줄게. 내가 너에게 강력한 신앙의 은혜를 줄게. 나를 붙잡는 영적인 군사가 되게 해줄게. 자, 지금부터 훈련 시작이다. 지금 훈련 받는 것입니다. 트레이닝 받는 것입니다. 근데 평생 훈련만 받으면 어떡하겠어요? 죽을 때까지 여러분 훈련소에서 나오질 못해요. 훈련소는 훈련소에 있을 기간이 있습니다. 계속 자대 배치 받아야지. 언제까지 제대도 해야죠. 여러분, 제대는 물론 이제 천국 가는 건데, 여러분 훈련소에서 좀 제대해야죠. 퇴소해야죠. 언제까지 훈련소에 있겠습니까? 평생 훈련인 사람도 있어요, 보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여로보암의 군대가 몰려오게 하는 것은 하나님의 승리를 통하여 그들에게 여호와 중심의 믿음을 더 견고하게 세워주기 위한 것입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은 다시 하나님 부흥하게 하실 겁니다. 무너져버린 한국 사회 질서들 이런 것들 하나님 정립하실 겁니다. 그런데 여호와의 승리를 경험하게 할 것입니다. 지금 우리 앞에 있는 여러분 여로보암의 세력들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들 때문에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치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엎드러진 사람들이 십칠 절 보면 오십만 명이에요. 팔십 명 끌고 왔는데 오십만 명 남은 겁니다. 십팔 절 유다 자손이 이겼으니 이는 그들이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였음이라. 할렐루야. 십팔 절에 별표 쳐야 되겠죠. 그들의 하나님을 의지했기 때문에. 여러분 꼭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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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을 놓지 마세요. 하나님이 함께 하셔 이기는 겁니다. 야, 하나님이 함께하면, 부르짖으면, 하나님께 승리를 갖고 용감하면, 하나님께 올인하면, 앞뒤로 지금 꽁꽁 쌓였는데 소리를 지르며 나팔을 불면서 진군했잖아요. 뭐든지 그래요. 여러분, 내가 할 수 있어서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나가는 거예요. 저는 사드락 메사락 아벳느고 참 그들의 신앙을 보면서 우리 청년들이, 청소년들이 그렇게 됐으면 좋겠어요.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건져주지 아니하실지라도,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왕이여 우리는 하나님을, 당신을 섬길 수 없습니다. 불구덩이로 들어가잖아요. 근데 그 중에 한 분은 예수님이셨다. 그들의 머리카락 하나도 그슬리지 않았다. 여러분, 하나님 여러분의 머리털 하나도 상치 않게 하십니다. 그러니 마음은 힘들겠죠. 스트레스 받겠죠. 그러나 담대하게 그 스트레스를, 그 힘듦을 신앙으로 바꾸셔야 돼요. 그러면 증폭이 돼요. 이게 확 불타오릅니다. 이거를 경험해야 돼요. 이 부흥을 경험해야 합니다. 이후에 하나님은 십구 절부터 보니까 베델과 그 동네 여사나 이런 땅들을 돌이키셨어요. 베델에 금송아지 있어요, 여러분. 그 금송아지를 때려 부시고, 여러분 거기에 하나님의 예배하는 예배의 자유가 임하겠죠. 우리가 복음을 선포하는 건 자유를 선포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베델, 그곳에 우상이 있던 베델, 그곳에 여로보암의 진영이 있던 그곳을 탈환해서 거기 있는 사람들이 이제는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고 여호와 이레의 은혜를 경험하는 그런 복의 땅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기도가 오늘 이런 축복의 기도가 되는 것이죠. 여로보암은 어떻게 됐을까요? 이십 절, 아비야 때 여로보암이 다시 강성하지 못하고 여호와의 치심을 입어 죽었다. 그리고 계속해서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누구누구가 여로보암의 뒤를 따랐다. 하지만 여러분, 다른 남유다의 왕들은 누구누구는 다윗의 길을 따랐다. 우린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따라가는 축복의 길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합시다. 전쟁은 여호와께 속했습니다. 간절한 부르짖는 자의 외침, 그 외침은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와 또 거룩한 영적 예배 자리에 나아가는 사람들이 누리는 하나님의 얼굴을 보는 가운데 이런 우겨싸움 속에서도 부르짖고 외치고 나갈 수 있는 담대함이 있는 겁니다. 이 담대함으로 무장하십시오. 이 담대함을 우리 자녀들에게 전수하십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붙잡고 오늘도 담대히 하나님 나아갑니다. 사십 대 팔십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영적 전투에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니 말씀 붙잡고 부르짖으며 외치며 나아갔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치셨습니다. 주님, 여로보암의 세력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쳐주시고 우리 안에 하나님 온전히 붙잡는 부르짖는 자의 외침의 기도를 허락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